안녕하세요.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보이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첫 다큐멘터리가 곧 공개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8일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공식 SNS를 통해 첫 다큐멘터리 스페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날씨를 잃어버렸어의 티저 포스터를 공개하였습니다. 해당 다큐멘터리는 팬데믹으로 인한 긴 기다림 끝에 데뷔 후 첫 월드투어를 하게 된 다섯 멤버의 열정 넘치는 무대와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다큐멘터리 스페셜입니다. 투바투는 다큐멘터리를 통해 월드투어 준비 과정부터 미국의 다양한 도시에서 진행한 공연 뒤 풍경 등을 담아 무대 뒤 투바투 멤버들의 생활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을 해소해줄 전망입니다. 한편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공개되는 투바투의 다큐멘터리는 오는 28일 공개될 예정입니다. 이상으로 보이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첫 다큐멘터리 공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